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알둥지를 두 개 만들어서 소개를 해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것은 보급형 알둥지인데요. 어, 새끼줄로 시작이 돼서 어, 새끼줄로 끝나는, 그러니까 굵은 새끼줄로 시작이 돼서 끝에는 가는 새끼줄로 마무리가 되는 알둥지가 어, 보급형 알둥지고요. 길이가 조금 작습니다. 그러나 종전에 만들었던 알둥지보다는 튼튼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보여드리는 것은 특대형인데요. 이것은 매다는 끈이 댕기를 꼬기 시작해서 끝부분은 새끼줄로 마무리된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길이가 약간 보급형보다 길고 넓이도 조금 어, 충분합니다. 그래서 암탉이 이 안에 들어가서 알을 낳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도 않고, 또 인테리어 효과도 어, 보급형보다는 좀 낫습니다. 어, 끈은 네 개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사육장에 매달면 암탉이 들어가서 알을 낳게 되는 그런 알둥지입니다. 이것은 특대형, 이것은 보급형으로 부릅니다. 오늘은 어, 마당에 설치된 알둥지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것은 참고를 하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거지 뭐 닭 사육장에 걸어놓은 것은 아닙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알둥지 두 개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면은 보급형 알둥지나 특대형 알둥지를 제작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들께서 알둥지나 이형, 새끼줄, 금줄, 기타 집공예를 주문하시면은 작업을 해서 발송을 해드리는 강원도 홍천의 e신선 농장입니다. 감사합니다.